오늘은 난초 그림의 역사 네 번째 추사 김정희의 불기심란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묵난화 난초 그림은 엄밀히 말하면 공자님의 가르침인 난초 향기를 닮은 군자의 맑은 성품, 즉 덕과 절개, 의리 등을 마음에 새기고 형상화하고자 문인 사대부들에 의해 그려졌기 때문에 인격 수양을 목적으로 하는 유가예술인 사군자의 한 분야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가의 인격 수양적 관점이 드러난 전형적인 난초 그림 조선시대 추사 김정희의 불기심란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김정희의 불기심란도 화면에 보이시는 이 그림에 쓰여있는 화제글 끝부분에 여기 서시우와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그의 아들 김상우에게 난초 그림의 근본이 되는 중요한 요지를 알려주기 위해 그려준 난초 작품인데요. 이뿐만 아니라 추사 선생님이 아들의 좋은 인성을 교육하기 위한 목적과 계획도 있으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세히 말하면 이 그림 화면에 오른쪽에 추사 선생님이 직접 적어 놓으신 글에는 부모로서 자식의 인성교육의 의도가 엿보이는데요. 그는 이 글에서 공자의 사상과 관련된 다섯 가지 구절을 활용하여 난초 그리는 마음 자세를 설명하면서 정직과 정성을 근본 바탕으로 하여 난초를 그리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여기 사란 난초를 그릴 때 역당 또한 마땅히 자, 불기, 심시, 마음을 속이지 않는 것, 곧 정직함으로부터 시작해야 한다. 일, 별, 옆, 칠 별자입니다. 하나의 난초잎을 치고 일 점 판, 난초꽃잎에 하나의 점을 찍더라도 내성 불구, 여기 부끄러울 구, 양심의 가책을 느낄 부, 마음속으로 반성하여 부끄러움이 없게 된 후에야 가이, 시인, 다른 사람에게 보여줄 수 있다. 심목, 소시, 열 개의 눈이 보는 바요. 십, 수, 소, 지, 열 개의 손이 가리키는 바이니 기엄호, 그만큼 엄격한 것이다. 수차, 소예. 비록 난초 그림은 작은 기에, 작은 기의 재주이지만 필 반드시 자, 성의 정심, 정성스러운 마음과 바른 마음에서부터 중래, 나아가야 한다. 그러면 시, 비로소 득위, 하수, 종지, 손에 붓을 들어 난초 그림을 시작할 수 있는 종지, 근본 요지를 얻게 될 것이다. 서시우아, 아들 상우에게 써 보여주며 병제 아울러 화제글을 쓴다.
이 글은 김정희에게 난초 그림을 배웠던 흥선대원군 석파 이하응의 성란 묵란첩의 발문에도 동일하게 적혀 있는데요. 유가의 경전 사서삼경 중에서 논어와 대학의 문구를 빌려 난초 그림을 그리는 마음 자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유가 미학은 무엇보다도 인격 수양 공부를 강조합니다. 그러면 불기심란도의 화제글에서 김정희가 난초를 그리는 근본 요지를 설명하기 위해 인용한 유가 사상의 다섯 가지 구절을 순서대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작품의 제목이 된 불기심, 화면에 그림 보시면 여기 불기심, 아닐불 속일기 마음심, 불기심은 마음, 양심을 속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유교 경전 중의 하나인 대학 전 육 장에서 성의와 군자다운 처신을 설명하는 중에 제시된 어구인 무작위와 동일한데요. 이른바 그 뜻을 정성스럽게 하는 것, 성의는 자신의 양심을 속이지 않는 것이다. 마치 나쁜 냄새를 싫어하고 좋은 빛을 좋아하는 것과 같다. 이것을 스스로 만족하는 것이라 한다. 그러므로 군자는 반드시 그 홀로 있음을 삼가는 것이다. 라는 내용에서 불기심이 비롯되었습니다. 또 두 번째, 불기심란도 화제글에 나오는 내성불구, 내 화면에 보시면 내성불구, 살필성, 반성할성, 부끄러울 구, 양심의 가책을 느낄 구인데요. 내성불구는 안으로는 반성하여 양심의 부끄러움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논어 안연편에 나오는데요.
사마오가 군자에 대해 물었을 때 공자님이 군자는 걱정하지 않으며 두려워하지 않는다. 안으로 반성하여 양심에 부끄러움이 없으니 내성불구 무엇을 걱정하며 무엇을 두려워하겠는가 라고 가르침을 준 부분의 일부가 내성불구입니다. 세 번째, 불기심란도 화제글에 나오는 화면에 여기 글을 보시면 여기 심목소시, 십수소지, 기엄호 라는 구절이 있는데요. 열 개의 눈이 보는 바요, 열 개의 손이 가리키는 바이니 엄격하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대학 육 장에서 군자다운 덕성을 함양하기 위한 여기 성의를 논하는 부분으로 증자가 말하기를 열 개의 눈이 보는 바요, 열 개의 손가락이 가리키는 바이니 엄격하도다. 부는 집을 윤택하게 하고 덕은 몸을 윤택하게 하는 것이다. 마음이 넓으면 몸이 펴지, 몸이 펴지는 것이니 그러므로 군자는 반드시 성의, 곧 그 뜻을 정성스럽게 한다 에서 일부 발췌한 것입니다. 네 번째, 성의는 정성스러운 마음을 뜻하며 대학에서 수기치인을 위한 팔조목, 즉 격물, 치지, 성의, 정심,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 팔조목 중에 하나입니다. 앞에서 말한 첫 번째와 세 번째에서 성의에 대한 부분을 다시 살펴보는 것으로 이에 대한 설명을 대신합니다. 다섯 번째, 화면 보시면 정심, 바른 마음, 정심도 역시 대학 팔조목 중에 하나입니다. 대학에서 이른바 몸을 닦음, 수신은 그 마음을 바르게 함에 있다 라고 하여 마음과 행실을 바르게 닦아 수양하는 수신의 전제 조건으로 제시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다섯 가지를 종합하여 보면 공자의 사상 중에서 군자다운 성품을 기르기 위한 인격 수양적 내용을 김정희가 난초 그리는 마음 자세에 인용하여 설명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공자가 지란지실과 지란생심림고사에서 난초를 군자에 비유하였던 전례를 토대로 추사 김정희가 공자 사상에서 군자의 인격 수양과 관련된 구절들을 난초를 그리는 마음 자세에 적용하여 난초 그림의 마음 수양적 역할과 목적을 더욱 구체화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추사 선생님이 난초 그림을 통해 사소한 작은 일에도 정성을 다해 바르고 성실히 임하는 마음 자세가 좋은 인성임을 아들 상우에게 간접적으로 교육하고자 하는 의도와 계획이 있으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난초치기는 문인들, 옛 지성인들의 마음 수양 겸 지혜롭고 멋진 스트레스 해소 수단이었습니다. 난초를 치면서 힐링의 시간이 되시길 바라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